금일 추천해드릴 휴대폰은요, 플래그십이 아니면 당연히 저가 휴대폰이겠죠. 월초라서요, payback이 정말 엄청납니다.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 유플러스만 저렴합니다. 케이티는 추천하기 힘든 지원입니다. 에스케이텔레콤 경우에는요, 갤럭시 와이드 팔 출시된 지 이제 십이 일 되었는데요. 그래도 공짜의 payback입니다. 삼삼 요금제 사용 기준 할부원금 영 원이고요. payback은 판매점 수익금을 제외하고도 사십만 원 정도입니다. 저가 휴대폰이라 부가 서비스도 없고요. 월 청구되는 금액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엘지 플러스는요, 버디 포인데요. 파이브지 저가 요금제를 적용해야 합니다. 할부 원금 영 원, 공짜폰의 payback 오십오만 원 정도입니다. 다만 부가 서비스 세 개를 가입해야 하고요. 파이브지 요금제라서요, 월 청구되는 금액이 조금 나옵니다. 부가 서비스 제외하고 월 사만 칠천 원 정도이고요. 부가 서비스를 포함하면요, 월 칠만 칠천 원입니다. 삼 개월 이후 다시 사만 칠천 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